네, 저는 선대군을 보면서 이제 1장부터 5장이 이제 한 분기라고 생각되는데 이 한 분기에서 제일 중요하게 나오는 theorem 4개가 있죠. Big idea 4개가 있는데 이 4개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고 그 중에서도 전가의 보도라고 하는 게 사실은 하나의 이벤트다라고 책이 얘기하는 부분인데 그걸 증명함으로써 조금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가의 보도, isomorphism 철학, 선형대수학의 기본 정리, 그리고 우리의 철학 4, L과 LA가 사실상 같은 거다라는 걸 얘기하는 건데 우리의 철학 4는 사실 isomorphism 철학이랑 선형대수학의 기본 정리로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철학 4는 사실 머릿속에 굳이 안 넣어놔도 너무 당연한 얘기로 이 세 가지를 머릿속에 넣어놓는다면 너무 당연한 얘기가 됩니다. 먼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전가의 보도인데 전가의 보도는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사실 두 개는 같은 이벤트입니다. 첫 번째, 선형사상이 이 domain codomain이 같을 경우에 one to랑 one to one이랑 onto랑 동치입니다. 그러니까 one to one이면 isomorphic이 되는 거고, isomorphism이 되는 거고, 그리고 어떤 set이 있는데 이 set의 cardinality가 dimension과 같으면 그러면 linearly independent한 거랑 spanning하는 성질이 동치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것과 또 동치 명제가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이 두 개는 너무 너무 중요한 성질이죠. 선형대수학에서 너무 중요한 성질인데 이 두 개가 사실 동치고 이 하나의 big idea다라고 책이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것보다 조금 더 이거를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선형사상이 이렇게 FN 공간, field, 이 Cartesian product죠 이게. 아, Cartesian product, Cartesian coordinate. Cartesian coordinate를 벡터 공간으로 하는 건 사실 되게 이 중에 일부인데, 많은 벡터 공간 중에 일부인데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과 같죠. 이게 linear 할 때 L이 one to one인 것과 one to인 것과 같다라는 이 명제랑 1이 사실은 같은 정보를 담고 있는 명제입니다. 서로가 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우리의 철학 4죠.
이게 왜 그러냐? 지금 우리의 철학 4를 동시에 얘기할 좋은 건덕지가 생겼는데 사실 이 벡터 공간이라는 게 dimension이 n이라고 할 때 이 fn 공간이랑 isomorphic한 걸 알고 있죠. 이름만 다른 거예요. 혼동 없이 이름만 다른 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ABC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 얘는 그냥 이름만 다른 겁니다. A 대신에 가를 넣고 B 대신에 나를 넣고 C 대신에 다를 넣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 가나다. 그러면 여기서 V에서 V로 가는 linear function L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랑 대응이 같고 이름만 다른 어떤 function F가 존재하겠죠. 당연히 존재하고 뭐 유일하게 존재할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존재하겠죠, F가. 이 F는 당연히 linear일 거예요. 그렇죠. 당연히 linear겠죠. 이 L이 대수구조로 옮긴다면 F도 같은 함수니까 이름만 다르고 대수구조로 옮기겠죠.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추상화죠. F는 linear할 거고 L이 one-to-one이면 F도 onto일 거고, 그쵸? L, 아, onto래, 미안해. L이 one-to-one이면 F도 one-to-one일 거고 L이 onto면 F도 onto일 거예요. 근데 우리 선형대수학의 기본 정리로 인해서 F가 항상 이런 어떤 행렬 A에 의해서 left multiplication function 꼴로 쓰여져야 된다는 사실을 알죠. 그리고 이 A는 L의 표준 기저에 대한 행렬 표현이라는 사실도 잘 알려주죠. 사실은 그래서 우리는 얘를 알고 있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1과 1 prime은 같은 명제가 됩니다. 그쵸? 요게 사실이면 L이 linear하면 얘도 linear할 거고 얘도 one-to-one이고 onto인 거 다 똑같으니까 같은 명제가 되죠. 이게 우리의 철학 곧 4고 이게 곧 우리의 철학 4입니다. 그쵸? 1이 1 prime이 될 때 우리의 철학 4를 얘기할 수 있다. 뭐 2랑 같은 명제가 뭘까요? 이거 지울게요. 2랑 같은 명제가 뭘까요? 일단 써볼게요. 베타의 cardinal number가 n일 때 베타가 물론 V는 지금 마찬가지로 FN 공간, 베타가 linearly independent한 거랑 베타가 FN을 generating 하는 거랑 같은 얘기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거는 뭐다? Isomorphism 철학으로 얘기를 할 수 있다. V라는 공간과 FN이라는 공간은 사실상 같은 공간인데 여기서 베타가 linearly independent 하면 베타가 linearly independent 한 것과 베타가 V를 generating 하는 것과 같은 얘기가 여기에서 똑같이 일어나겠죠. 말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잘 생각해 보시고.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게 사실 책에도 언급을 하는데 이렇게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벡터 공간을, vector space를 공부하는 것은 isomorphism에 의해서 변하지 않는 invariant를 공부하는 것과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벡터 공간은 사실 집합 그리고 덧셈 스칼라 곱으로 이루어져 있죠. 근데 여기 linearly independent 그리고 generating 할 때 이 얘네들 말고 쓰는 어떤 수학적 언어가 없죠. 이거랑 그 뭐 존재성, 유일성 이런 얘기, negation 이런 얘기 말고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같아요. 두 개는 isomorphism 철학으로 인해서. 그래서 E랑 E prime과 같은 명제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어제 다시 생각해봤는데 어제는 좀 생각이 전달이 깔끔했는데 오늘은 전달이 깔끔하진 않은데 지금 머릿속엔 이렇게만 남아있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그럼 다시 두 명제를 써볼게요. 1 prime이랑 2 prime이 같아야 된다는 사실을 써봅시다. 아, 그래서 결국에 이 선형대수학의 벡터 공간을 결국 다루는데 벡터 공간에서의 얘기를 전부 다 이 Cartesian space로 전부 다 얘기를 할 수 있고 여기서의 어떤 행렬을 그리고 선형함수 대신 행렬을 얘기하는데 이거는 1차 방정식과 연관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1차 방정식. 1차가 linear하죠. 그래서 우리가 선형대수학이라 하는 겁니다. 선형 결국에 1차 방정식을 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음을 보이면 되죠. 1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 one-to-one인 것과 onto가 같다는 것은 뭐냐면 먼저 onto는 뭐죠? AX는 Y인 X가 항상 존재한다. 모든 Y에 대해서 라는 얘기랑 같은 거죠. onto란 얘기는. 그리고 one-to-one이란 얘기는 이 codomain의 원소에 대응되는 도메인의 원소가 유일하다는 거죠. X가 유일하다. 이 두 개가 같다는 얘기죠. 이 두 얘기가 1번 prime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근데 2는 또 뭐랑 같냐면 그냥 기호만 바뀐 겁니다. 우리가 AX는 Y를 A의 첫 번째 column에 X의 첫 번째 entry랑 곱한 것 스칼라 곱이죠. 그리고 쭉쭉쭉 더해서 A의 n번째 column이랑 X의 n번째 entry랑 더한 게 Y in x1부터 xn이 존재한다는 같은 얘기죠. 이게 곧 x니까. 그리고 모든 y에 대해서 이 얘기랑 같은 얘기예요. 요 얘기랑 요 얘기랑 같은 얘기고 요거랑 또 같은 얘기가 a1, x1 또 해서 an, xn이 y in x1부터 xn이 유일하다. 이 두 얘기가 같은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요 얘기가, 아씨, 너무 글씨를, 아, 죄송합니다. 요 얘기랑 요 얘기랑 같다. 요 얘기가 요게 두 개 같다는 얘기고 요 얘기가 요 두 개 같다는 얘기인 거지. 요거랑 요거랑 같다라는 얘기죠. 이걸 한 번 더 갈게요. 이는 곧 A의 첫 번째 column부터 A의 n번째 column이 fn을 generating 하는 것과 그리고 A의 첫 번째 column부터 A의 n번째 column이 linearly independent 한 것과 같다는 얘기인 거죠. 이 얘기는 곧. 그렇죠? 어떤 y를 줘도 이 column들의 superposition으로 y를 표현할 수 있고 그리고 y가 얘네들의 superposition으로 표현될 때 그 각각의 coefficient들이 유일하다. 이게 linearly independent와 동치 명제잖아요. 그래서 요것과 같은 말이죠. 요것과 요것과 요 뭉텅이가 세 개가 같은 얘기다. 근데 저희가 사실 어떤 A 매트릭스에서 A를 뽑는 거랑 그리고 이제 entry가 n개인 그런 column vector n개를 뽑는 거랑 V1부터 Vn 뽑는 거랑 같은 얘기죠. 똑같이 스칼라 n개를 n제곱개를 뽑는 거잖아요. 그렇죠? 같은 얘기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는 이게 지금 그냥 어떤 의미의 V라고 봐도 되는 거죠. V1, Vn 전혀 다를 게 없죠. 그래서 generating 하는 것과 linearly independent 하는 게 같다는 것과 동치입니다. 그래서 이게 E prime이랑 똑같은 얘기죠. E prime과 똑같은 얘기가 됩니다. 이로써 증명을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전가의 보도는 하나의 이벤트이다. Isomorphism도 적절하게 이용해봤고 선형대수학의 기본 정리는 크게 다루진 않았지만 크게 안 다룬 것 같고 우리의 철학 4도 언급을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한 문제로 되게 좋은 문제 같아요. 몇 번 문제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